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요즘에는 사채를 빌려줄 때 이런 신체 포기각서가 아니라 돈을 빌리는 사람의 지인들 있잖아요. 그 지인들이 연락처를 담보로 잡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스튜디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도약의 박정서 변호사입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제 개인적인 이제 취향인 거니까 one을 이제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너무 재밌어서 하루 만에 전체 편을 다 봤고요. 그래서 몰입감이나 중독성은 상당히 높았다고 생각이 들고, 작품성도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게임이라는 거를 어른들이 그 세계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의 거대한 음모도 있고 그 안에서 이제 범죄와 다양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상금도 현금으로 상당한 액수가 걸려 있고 그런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되게 흥미롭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거기에 주인공 성기훈님 친구로 선물 옵션 투자를 했다가 상당한 액수의 채무를 부담하게 된 분이 나와요. 그런 분 같은 경우는 그쪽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쪽에 더 잘 알 거니까 저는 이제 제가 본 사례들 위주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상식적인 부분에서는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걸 가정했을 때 몇천 단위는 당연히 대출을 받으실 수 있고, 통상적인 신용 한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게 아니라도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면, 예를 들어 내가 서울에 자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최대 십억까지도 대출 가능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궁금하신 건 아닐 것 같고, 저 의뢰인 분께서 본인이 코인에 빠지셔서 많은 돈을 탕진을 하셨어요. 본인이 대출이 더 안 나오니까 자신의 배우자와 배우자의 가족들 명의로 이제 대출을 받아서 그때 아마 총 대출 액수가 팔억 원 정도 되셨을 거예요. 상당히 큰 액수고 개인이 갚기도 힘든 액수기도 하죠. 근데 이제 코인이 올라서 이거를 소위 말해서 이제 따서 갚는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투자를 진행을 하시다가 좀 안 좋은 결말이 되었죠. 가족분들이 사기로 고소를 하셔가지고, 이게 왜 사기가 되냐면은 동의 없이 가족분들 명의로 된 핸드폰의 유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 이용해서 요새 비대면으로 토스 같은 어플들에서 비대면으로 대출을 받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슬픈 결과가 발생한 사건도 있었고요. 그 한도는 저는 정확히 모릅니다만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배우자분 명의로 한 일억 오천, 그리고 배우자의 어머니 명의로 이억 정도 어떻게 대출을 해오셨더라고요. 한 번에 그 액수를 대출한 게 아니라 천만 원씩 뭐 오백만 원씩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보통은 사기죄 혐의로 고소가 되거나 수사를 받게 되면은 가능하면 양형이라고 하죠. 선처를 바라는 입장에서 보통 피해자들과 합의를 많이 시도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기죄의 수익으로 벌어들인 돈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면 피해자들에게 돌려주면서 합의서를 요청하거나 하는 일들이 있지만, 지금 이 건처럼 액수가 너무 다액이고 심지어 이거는 가족이 고소를 한 거잖아요. 원래 이런 재산범죄 같은 경우에는 친족상도례라고 해서 배우자의 경우에는 죄가 되지 않거든요. 고소를 하지 않으면 친고죄라고 합니다, 이거를. 근데 이제 고소까지 할 지경에 이르렀으면 변제하고 말고의 여부를 떠나서 이미 감정적으로도 많이 간 영역이기 때문에 나아가서 이제 합의를 할 여력도 안 되시고, 물론 이제 생계를 위해 일은 하고 계시지만 그 돈만으로 변제를 충분히 하시기 어렵겠죠.
어, 이거는 경우마다 다를 텐데, 예를 들면 이제 회계학 원론 같은 수업 들어가면 맨 처음 배우는 게 자산은 부채와 자본의 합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만큼의 액수를 빌릴 수 있냐, 이것도 능력인데, 제가 예전에 부동산 개발 사업 관련한 업무를 조금 했었는데 거기 보면은 대부분 우리나라 부동산 개발 사업은 자신의 돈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구십 퍼센트는 이제 금융권이나 아니면 증권사 등의 대출을 받아서 사업이 진행되는데 그 규모가 되게 커요. 건물을 올리는 거다 보니까 뭐 작게는 몇백억에서 크게는 조 단위까지 간단 말이죠. 그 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의 대출을 받아서 진행을 하는데, 이 사업은 건물을 올려서 분양을 해서 나는 수익을 가지고 이걸 다시 상환하고 나머지 수익을 이제 나눠 가지겠다, 기본적인 구조예요. 근데 만약에 공사가 중간에 중단된다거나 건물을 다 올렸는데 다 완공까지 됐는데 분양이 잘 안 된다거나 하면은 상당히 큰 액수의 채무를 변제할 방법이 사실상 많이 줄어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많이 <laughs> 힘들어집니다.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도 중순경에 이제 레고랜드발 사태로 부동산 시장 자체가 아주 큰 쇼크가 한번 있었는데, 그때 이제 공사 대금도 안 그래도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원자재 값이 올라가지고 공사가 중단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정해놓은 기간 안에 공사를 완공시켜야 된다는 계약서를 써요. 그리고 이제 제 업무는 그런 계약서들을 쓰는 업무였는데, 그 기간 안에 이제 다양한 사유로 완공이 어려울 것 같으면 돈을 빌리는 시행사라고 하죠. 이 사업을 진행하는 시행사가 대주에게 이 돈을 상환하는 만기일을 연장해 달라고 해서 만기 연장의 진행을 보통 하게 됩니다. 이게 뭐 경제 상황이 괜찮을 때는 돈을 빌려준 대주들도 흔쾌히 만기 연장에 동의를 해주는 경우들이 좀 있지만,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그 중순 이후에는 이 대주들 입장에서도 현금 흐름이 원활하게 융통이 되지 않으니까 만기 연장에 동의를 안 해주게 되면은 그냥 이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 상환일이 딱 되는 순간 그날 이 몇백억을 갑자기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아직 건물이 완공되지 않았는데. 이런 경우라면 이제 질문하셨던 그 상당히 큰 액수의 빚을 충분히 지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제가 이런 시행사업 하시는 분들 중에 미납세금이 몇십억 단위인 분을 봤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텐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대단하신 게 다시 이제 사업을 잘 일으켜서 해보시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고, 일단은 원래는 이제 회사를 운영하셨지만 회사 자체는 파산 절차가 진행이 되었고 다시 이제 다른 걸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 나이대에 백억가량의 빚을 지신 분이라면 건설 쪽에서 사업을 하시지 않았을까, 제 경험을 반추해 볼 때. 이런 부분은 사실 금융권에 계신 분들이 훨씬 잘 설명해 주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말하는 전제에는 일단 보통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게 되면 담보를 잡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일단 내가 그 주택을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이제 나의 어떤 경제적 상황을 증명하는 능력이 되기도 하고, 두 번째로 이제 뭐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내 신용이 충분히 확보가 되었다라는 의미니까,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 이제 연봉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잖아요. 그런 부분들 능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도 있고, 설령 이제 친구에게 빌린다고 하더라도 친구에게 충분한 믿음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빌릴 수 있는 것도 있겠죠.
말씀 주신 것처럼 그런 의문이 저도 시즌 원 때도 조금 들긴 했어요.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 같은 경우에는 그 절차를 진행하면은 어쨌든 이제 새롭게 한 삼 년에서 오 년가량 자신이 남은 빚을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가서 새롭게 인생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개인회생이나 파산은 전부 다 신청한다 되는 게 아니고 나름의 엄격한 심사를 거치게 되고, 뭐 예를 들면 이제 담보가 있더라도 내가 진 빚이 십오억 원이 넘는다, 또는 내가 담보 없이 진 빚이 십억 원이 넘는다, 이러면 개인회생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제가 이제 정기적으로 소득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개인회생 신청을 한다는 것은 제가 지금 이만큼의 빚이 있지만 일부는 법원에서 면책을 조금 해주시고 채권자들이 동의를 한다면 나머지는 제가 몇 년간에 걸쳐서 조금씩 갚아가겠습니다, 이런 계획으로 갚아가겠습니다, 제출해서 승인을 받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내가 정기적인 소득이 없다면 그 신청도 불가능하겠죠. 일단은 회사에 속해서 어쨌든 이제 대리기사로 버는 돈은 법인이나 이런 데 속해 있다면 근로소득으로 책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소득이 될 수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드라마적 허용이다. 드라마를 조금 더 쫄깃하고 재밌게 만들기 위한 참가자들이 정말 간절하게 참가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개인회생 신청을 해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하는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신체 포기각서를 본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본 적은 있어요. 사채라고 하죠, 소위 말해서. 그 중에서도 조금 더 깊이 들어간 단계가 있나 봐요. 그래서 돈을 빌리고 빌리다가 정말 이제 벼랑 끝까지 가게 되신 분들 중에 신체 포기각서까지 포함한 서류를 작성해서 들고 오신 분이 계셨는데, 물론 이 신체 포기각서는 시청자 여러분 <laughs> 무효입니다. 법적인 효력이 없어요. 하지만 너무 무섭잖아요. 일단 어떤 위화감, 그러니까 겁을 주기 위한 용도도 있을 것 같고, 대한민국 민법 백삼 조 위반되는 무효는 선량한 사회 풍속에 반하면 다 무효가 돼요. 이 선량한 사회 풍속이라 함은 우리 사회에서 생활하는 일반인들을 기준으로 한 사회 통념, 이걸 가지고 보게 되는데, 그 신체 포기각서 제가 본 거는 별로 내용이 자세하게 적혀있지도 않고 언제까지 이 채무를 갚지 못할 때 내 신체를 포기하고 이거를 채권자가 어떻게 쓰는지 일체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 이 정도 내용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일반적인 상식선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법적인 효력을 가질 거라 생각하기는 어려운데, 그럼에도 이걸 쓰는 이유는 채무자에게 더 겁을 주기 위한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신체 포기각서를 제가 봤지만 그거 관련해서는 더 이상 뭐 들은 바는 없었고, 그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그냥 소송을 진행해서 우리나라 이제 이자 제한법에 따르면 이자는 연 이십 퍼센트가 최대예요, 일 년에. 그래서 그걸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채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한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을 통해서 그 사건은 조금 잘 끝났고, 이건 사건은 아닌데 제가 최근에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요즘에는 사채를 빌려줄 때 이런 신체 포기각서가 아니라 돈을 빌리는 사람의 지인들 있잖아요. 그 지인들이 연락처를 담보로 잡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 제가 피디님께 돈을 빌려요. 근데 제가 이 돈을 못 갚으면은 피디님께서 제 연락처에 있는 지인들한테 내가 돈을 못 갚은 사람이라고 연락을 돌리는 거에 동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그냥 이 사람 못 갚았다고 보내는 게 아니라 상담하러 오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 부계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새로 만들어서 거기에 돈을 빌린 분께서 이제 얼굴이 나오는 사진이 같이 올라가 있고 돈을 빌린 걸 쓴 계약서가 있을 거잖아요. 그 계약서 이렇게 들고 계신 사진이 있는데 이 인스타그램 링크를 지인들한테 다 그냥 보내버리는 겁니다, 문자로. 당연히 불법인데 이거 명예훼손에도 해당하는 부분이고, 심지어 그 보낸 문자에 욕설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경찰에서 해외에서 보내는 건지 그거를 이제 추적을 해도 잡지를 못하더라고요.
저희가 최근에 한 사건 중에서 소위 말하는 폰지 사기라고 하죠. 다단계 금융사기 관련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사기를 치는 범죄자들이 어떤 금융상품에 돈을 넣으면 언제까지 얼마로 불려주겠다, 원금 얼마에 이자 얼마까지 해서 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뭐 회사도 번듯하게 세워서 상당한 전문성이 있는 금융회사인 것처럼 잘 꾸며서 와요. 상품 설명서도 있고. 그러면 이제 처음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믿음이 완전히 가진 않으니까 적은 액수를 일단 넣습니다. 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삼 개월, 육 개월 있다가 말했던 금액이 잘 들어와요. 그럼 이제 다시 또 더 큰 금액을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전형적인 이 폰지 사기 수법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이백만 원 투자하고 이자를 삼 개월 동안 총 십 퍼센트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백이십만 원을 돌려주는 거잖아요. 이 이백이십만 원을 계좌에 다시 이체시켜 주기도 하지만, 보통은 이 범죄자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그대로 다른 상품에 재투자를 하셔라. 이 이백이십만 원을. 거기에 예를 들어 이백팔십만 원을 보태서 오백만 원을 이 상품에 투자를 하면은 이거는 이율이 십오 퍼센트다. 그리고 또 한 육 개월이 지납니다. 그러면 총 오백만 원 넣었던 게 갑자기 십오 퍼센트니까 오백육십오만 원이 돼서 와요. 사람들이 점점점 큰 돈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 한 사건 같은 경우는 피해자들이 너무 많았고 엄청 큰 금액을 이제 피해보신 분도 계시고, 모쪼록 잘 해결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만은 세상이라는 게 자기가 이제 생각지 못한 일로 이렇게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조금 다른 이야기인 것 같은데, 돈을 빌릴 때부터 실제로 갚을 의도가 없으면서 그럴 능력도 없으면서 돈을 이제 빌려가면은 그건 이제 대여 사기에 해당이 돼서 형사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보통은 이제 내가 돈을 빌릴 때부터 안 갚아야지 하는 경우는 잘 없죠. 그런 경우는 이제 형사 쪽으로는 잘 안 가고 민사적으로 가게 되는데, 대여금 반환 소송이나 지급명령 신청을 통해서 진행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돈을 빌려준 사람도 받아야 되니까 강제집행이라는 절차가 있어요. 민사집행법상 이 집행을 통해서 돈을 받게 되기도 하는데 조금 더 빠르게 변제가 되는 효과가 있긴 해요. 보통 그 정도 되면은 이제 빌려주는 분도 그냥 내가 친구니까 없다 생각하고 빌려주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처음에는 이제 갚을 의사로 빌리셨다가 정말 이제 상황이 여의치 않아져서 못 갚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되죠. 그런 경우에 이제 좀 액수가 크다 하면은 개인회생 쪽으로 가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양 당사자 간의 어떤 합의를 보던가 민사소송 진행하셔서 돈 빌려준 채권자분께서 승소가 확정이 되면은 집행 권한이란 걸 획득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강제 집행을 시행할 수 있게 되는 권한인 건데, 이거 가지고 뭐 유체동산, 그러니까 이제 돈 빌려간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압류를 진행함과 동시에 경매 절차를 진행한다거나 부동산에 대해서 그걸 진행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빌려준 돈을 환수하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어, 많죠. 이게 소송을 이긴다고 무조건 돈을 또 받을 수 있지는 않아요. 법적으로 이 사람은 나한테 이제 내가 빌려준 돈 천만 원을 갚는 게 확실하게 내가 승소를 했지만, 실제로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으면 집행할 방법도 없거든요. 이런 게 좀 어렵죠. 보통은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시면은 이제 저희도 여쭤봐요. 이 채무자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계신데 돈을 안 갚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정말로 아예 변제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건지, 만약 후자의 경우라면 승소를 하더라도 변제될 가능성이 낮으니까 소송 진행을 권해드리진 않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감정적인 영역에서 또는 미래를 대비해서 승소 확정 판결문을 받아놓고 싶다 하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이죠. 그런 분도 계시고, 약간 체념해서 그래도 이제 소송은 진행을 하는 분도 계시고, 경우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저도 너무 재밌게 잘 봤고, 제가 이제 더 몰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느 정도 현실에서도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일들이 드라마 안에 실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몰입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